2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극한값이 1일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B는 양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서 무한대로 가는 극한값으로 바꿔주죠. 그럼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at, 그 다음 마이너스 bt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 부정형이에요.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해야겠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얘 더하기 bt를 곱해줬다 생각하면 일단 분자는 합차 공식이니까 얘 제곱 빼기 얘 제곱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T제곱 마이너스 at, 그다음 마이너스에 b제곱 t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묶어주면 1 빼기 b제곱에 t제곱 적어볼까요? 1 빼기 b제곱에 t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at, 얘가 분자가 되겠죠. 마이너스 at 될 거고 분모에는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at 더하기 bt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요. 지금 얘 극한값이 1로 존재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거든요. 그죠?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분자 차수가 지금 여기는 2차죠. 어떤 경우에 1-b제곱이 만약에 0이 아니라면 분자는 2차고 분모는 1차. 그럼 발산해버리잖아요. 양의 무한대로. 그러니까 1로 수렴하려면 여기 t제곱 앞에 있는 이 계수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b는 1 아니면 마이너스 1인데 양수를 했으니까 b 값은 1이라는 거 우리가 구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그대로 한번 넣어볼까요? 자, 여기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그럼 다시 써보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0이니까 됐고요. 그러면 분자가 마이너스 at. 자, 그럼 분모는요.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at, b가 1이니까 더하기 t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요. 이제 분모 분자가 차수가 똑같아졌습니다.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의 b가 극한값이 되는데, 자, 분모는 루트 1 더하기 1로 수렴하고 분자는 마이너스 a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고 얘가 극한값이 1이래요. 아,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네요. 자, 따라서 a 더하기 b는요, 마이너스 2랑 1 더해주면 마이너스 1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